안녕하세요. 동행자님들, 더욱 행복해질 분들과 함께하는 아더맘입니다. 오늘은 주식을 언제 사야 되고 또 언제 팔아야 될지 망설이는 분들께 몇 말씀 드립니다. 주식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팔면 좋은 거고 또 최대한 싸게 사면 좋은 거예요. 그렇지만 그 가격이 언제일지, 그 싼 가격이 언제일지 모르기 때문에 참 망설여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팔 때도 마찬가지로 더 오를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언제 또 팔아야 될지 그게 참 망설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그 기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요. 내가 매수를 해야 될 타이밍은요, 내가 마음을 먹었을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그렇게 실천하고 있고요. 그리고 내가 팔아야 될 때는 내가 생각하는 그 가격에 이르렀을 때 그때 팔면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HMM이라는 주식을 지금 6년째 보유를 하고 있어요. 2017년도에 이제 한 두세 번에 걸쳐서 분할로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만주를 매수를 했다가 그때가 이제 저희 큰아이 중학생 때였어요. 근데 그 아이가 이제 대학교 올라가면서 한 5년 후에 그걸 매도하면서 이제 등록금도 내고 원룸도 이렇게 얻어주면서 돈을 아주 요긴하게 잘 썼습니다. 그걸 지금까지 계속 분할로 매도를 하고 있어요. HMM 주식을 매도할 가격을 저희가 정하지는 못했었어요. 그냥 조금 더 비싸면 좋겠다. 작년에 한참 HMM이 굉장히 인기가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유튜브를 이제 검색을 해보면 어떤 점 봐주시는 분들이 말에는 38만 원까지도 올라간다 막 이럴 정도로 인기가 많았었습니다. 근데 당연히 그렇게 되지는 않았었어요. 그리고 저희가 2017년 2월쯤에 매수를 했을 때는 한 7,000원 정도가 됐었거든요. 근데 2020년 3월경에는 그게 한 2,400원까지도 떨어졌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만주를 보유했었기 때문에 떨어질 때 마이너스 60%, 70%까지 내려갔었는데요. 그때 마이너스 5천만 원 이렇게도 됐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는 팔지 않았고 또 팔지 않으면 그거는 현실로 일어나지 않아요. 이제 2021년 5월에는요, 그게 이제 49,000원, 거의 5만 원에 다 다다랐죠. 그래서 저희가 7,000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77에 49, 그러니까 거의 7배, 800%까지도 올라섰습니다. 만약에 저희가 이 HMM 주식을 한 5만 원 정도가 되면 팔자라고 이제 생각을 했었다면 그때 많이 이제 매도를 했을 거예요. 그렇지만 저희는 그런 기준이 없고 또 HMM 인기가 많았었기 때문에 조금 더, 조금 더 약간 이런 생각을 가졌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결국은 이제 조금씩 조금씩 3만 원대에도 매도를 했고요. 이제 2만 원대에도 매도를 쭉 해왔습니다. 그래서 또 가정 살림에도 보탰고 또 rebalancing을 쭉 해서 다른 주식을 또 많이 사들였거든요.
물론 7,000원짜리 주식이 뭐 2만 원대 돼도 28,000원대만 돼도 7, 4, 28, 그러니까 4배니까 500% 저희는 수익을 본 거예요. 그것만 해도 저희는 너무 감사합니다. HMM이라는 주식이 예전에 이제 관리 종목이었었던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위험한 종목일 수 있었는데 정말 회생을 한 거예요. 회생을 해서 이렇게 주가가 높아진 거에 대해서도 저희는 감사하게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제 사람 욕심이 한도 끝도 없잖아요. 그래서 그때 한참 높았을 때 가장 그래도 최근에 높았을 때가 5만 원대였고 저희가 이제 매도를 했을 때가 거의 3만 원쯤 됐었으니까 그 차이가 2만 원이거든요. 그게 1000주면 한 2천만 원 정도가 되고요. 만약에 3000주를 저희가 이제 그때 당시 매도를 했다면 한 6천만 원 정도의 수익이 더 날 수도 있었거든요. 그렇지만 그 아쉬운 마음은 뒤로 하고 지금도 괜찮다. 예전에 뭐 2,000원까지도 떨어졌었는데 지금도 괜찮다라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 사람의 욕심은 정말 한도 끝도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매수는 내가 그냥 마음을 먹었을 때, 그리고 매도는 내가 이 정도 선에서 매도를 하겠다라고 내가 결정하고 그렇게 실천하시면 좀 마음 편안하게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좀 더 비싼 가격에 못 판 거는 아, 그거는 내 돈이 아닐 거야. 저는 그렇게 그냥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이제 TQQQ에 대한 비전을 봤을 때요. 작년이 굉장히 높은 시점이라고 이야기들이 많이 있었었어요. 그럼에도 저는 그냥 마음 먹었을 때 매수를 하는 그런 사람이라서 매수를 해두었죠. 처음에는 100만 원어치 거치를 하고 매달 초 20만 원어치 사는 걸로 해오다가 아, 한번 거치를 해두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뒀어요. 그래서 또 하나의 계좌는 이제 2천만 원어치 사두었죠. 그때 정말 높았을 때예요. 170달러 됐었고 한 100주를 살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게 이제 한번 액면 분할이 되어서 주식수는 이제 200주가 되었고 평균 단가는 이제 85달러가 됐죠. 아주 깔끔하게 170달러에서 딱 반으로 나뉘어서 85달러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개의 통장은 2천만 원어치 사둔 거하고 그리고 100만 원어치 거치하고 매달 20만 원어치 사두는 거는 최소한 10년은 갈 거예요. 그거는 언제 팔지 제가 매도 시점을 정하지는 못했고 그냥 10년 이상은 가보자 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 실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KB증권에서는 모으는 거는 저희가 열심히 일을 해서, 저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일을 하거든요. 열심히 일을 해서 5,000주까지 모으고 그 다음에 두 번의 액면 분할을 통해서 2만 주를 만들고 그게 15만 원이 될 때 매도를 하려고, 그래서 30억이 될 때 매도를 하려고 딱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획을 세워서 가니까 참 좋아요. 저는 다른 주식들도 있죠. TIGER 차이나전기차나 미국필라델피아반도체 이런 주식들도 아직은 언제 매도를 할 거고 또 얼마가 될 때 매도를 할 건지에 대해서는 아직 생각을 못했어요. 그냥 매달 계속 사드리고만 있습니다. 계속 모아나가면서 이제 차차 생각을 해볼 생각이에요.
그래서 언제 사야 되고 또 언제 팔아야 될지, 물론 차트를 보면서 정확하게 조금이라도 더 쌀 때 사고 조금이라도 더 비쌀 때 팔면 물론 좋겠지만 어느 정도의 이익만 보는 것도 저는 정신 건강에 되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제가 지난번에 코엑스를 갔을 때 어떤 분이 저를 불러 세웁니다. 그러면서 베이비박스를 아세요? 라고 물어보세요. 아이를 낳은 분들이 아이를 키울 형편이 못 될 때 이제 베이비박스에 아이를 넣어 놓잖아요. 그런 거라고 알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니까 이제 그 후원금 신청을 이제 유도하려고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처음에는 아, 저 지금 후원 많이 하고 있어요. 굿네이버스, 유엔 난민기구, 또 국경 없는 의사회, 한국 세계 자연기금 이런 것들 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아, 그러냐고 하시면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한국 아이들도 좀 도와주세요 그러시는 거예요. 거기에 제가 또 마음이 <laughs> 또 약해졌습니다. 그래서 매달 초에 3만 원씩 또 후원을 하기로 이렇게 계약을 하고 왔습니다. 또 이렇게 영상을 봐주시고 또 광고를 오랫동안 봐주실 저희 동행자님들이 계시고, 아직 제가 젊기에 또 열심히 또 근로소득으로 버는 돈이 있기 때문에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또 그런 아이들 한 명이라도 더 도움을 주고 싶어서 이렇게 신청을 했습니다. 이렇게 앞으로도 착실하게 좋은 일 하면서 그렇게 살겠습니다. 촬영은 5월 7일 토요일에 하고 있는데요. 이 영상은 이제 월요일에 올려드리죠. 이번 한 주도 힘내시고요. 또 아더맘도 힘내서 열심히 일도 하고 이렇게 영상도 계속 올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